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수련이 아름답게 피고 있는 부산시 사상구 삼락공원을 찾아봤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 TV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삼락공원에는 이른 아침이라 수련이 아직까지 꽃망울을 터뜨리지 않은 상태이고요. 꽃이 피려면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아직까지 핀 꽃이 보이지 않네요. 여기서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흰 수련이 꽃을 피우고 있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쪽에는 붉은색의 수련이 화려하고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 정자 뒤편에는 경전철 레일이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수련과 함께 경전철이 지나가는 모습을 반영으로 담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이쪽 수련은 화려하고 너무 아름답게 핀 것 같습니다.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조금 전에 피지 않았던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했고요. 꽃이 피는 모습들을 보니 신비롭게 느껴집니다. 이곳 삼락공원의 수련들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제 대부분의 수련이 활짝 핀 것 같네요.
이곳에서 경전철이 지나가는 모습을 수국과 함께 담은 사진인데요. 이곳에서 경전철이 지나가는 반영을 한번 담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이곳 삼락공원을 찾아봤는데요. 이곳에는 수국이 아름다운 꽃을 피웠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경전철이 지나가는 반영도 한번 담아보시는 것도 좋으리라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